신안산 육젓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신안산 육젓이고요. 1kg씩 담겨져 있습니다. 깨끗하고 맛있는 신안산 추젓, 가장 많이 나가는 신안산 추젓입니다. 깨끗하고 맛있는 신안산 추젓 3kg씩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안산 북새우젓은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시원한 맛이 납니다. 국내산 멸치젓입니다. 국내산 멸치젓 2.5kg, 5kg씩 담겨져 있습니다. 국내산 멸치젓의 모습이고요. 멸치젓이 맛있습니다. 국내산 멸치젓이고요. 그리고 황석어젓도 맛있습니다. 황석어젓 당연히 국내산이고요. 황석어젓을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시원한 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국내산 황석어젓의 모습이고요. 갈치젓입니다. 갈치젓 당연히 국내산입니다. 그 다음에 낙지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낙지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요. 낙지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낙지를 꼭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낙지 가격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국내산 감태입니다. 국내산 감태. 국내산 감태도 인기가 정말 좋고요. 부드럽고 맛있는 감태로 보내드립니다. 당연히 국내산 감태고요. 5kg, 10kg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영 깡꿀입니다. 통영 깡꿀도 인기가 좋고요. 통영 깡꿀도 한번 드셔보세요. 통영 깡꿀도 정말 맛있습니다. 통영 깡꿀 판매하고 있고요. 그만큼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완도 돌문어입니다. 완도 돌문어도 인기가 좋고요. 완도 돌문어 2kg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도 돌문어도 인기가 정말 좋고요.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많습니다. 그리고 홍어입니다. 홍어, 지도 암치 통홍어입니다. 지도 암치 통홍어고요. 암치 통홍어도 인기가 좋아요. 통으로 원하시면 통으로, 손질 원하시면 손질비 별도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추장 멸치입니다. 고추장 멸치도 인기가 정말 좋고요. 고추장 멸치도 꼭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볶음 멸치도 인기가 좋습니다. 볶음 멸치도 인기가 너무나 좋은 볶음 멸치. 멸치가 짜지 않아서 맛있습니다. 그리고 디포리도 인기가 좋고요. 디포리 같은 경우도 정말 맛있습니다. 김장에 꼭 넣어야 되는 디포리입니다. 그리고 곱창돌김도 맛있습니다. 곱창돌김 한 토, 두 토씩 판매하고 있습니다.